<laughs> 일상 속 비언어. <laughs> 비언다.
여자를 좋아하지 마세요. 여자를 좋아하지 마세요. 그 여자들 다 내 거니까.
Let's get it! 동성이의어 찾아보기 할라 했거든요. 그러니까 동성이의어란 레즈와 유사하게 발음되나 뜻이 다른 말 이거거든요. 그러니까 이게 뭐가 있을까? 라즈베리, 레즈베리, 레드벨벳 케이크는 레드벨벳 케이크, 리즈 시절, 레즈 시절 이렇게? 레즈 하면 또 이렇게 하겠네. Let's go. Let's be honest. Let's be one. Let's be 언니? 그거 <laughs> 언니? Let's be honey? Let's be honey? 스트레즈. 아, 스트레스. 그럼 여기 스트레즈는 여기다 써야겠는데? 레전드. 레즈토랑? 레스토랑. 마요레즈. <laughs> 마요레즈. <laughs> 프레즐. 프레즐이 되면 프렌즈도 되겠네. 렌즈, 레즈, 라즈베리는 레즈베리, 레드벨벳 케이크, 레즈벨벳 케이크, 리즈 시절, 레즈 시절, 스트레스, 스트레스, 레전드, 레전드, 레스토랑, 레스토랑, 마요네즈, 마요네즈, 프렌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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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레지던트, <laughs> 레지던트, 유레즈미오. <laughs> 아무튼 동성이의어. 도대체 뭐가 있을까 알아봤는데 사실 더 있을 수도 있겠지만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비연으로도 가자고요? <laughs> 일상 속 비연어. <laughs> 비연다. 괜찮지?
L
비연나 소세지?
L
에어비앤비. 에어비앤비.
L
꽃이 비었네. <laughs> 잔이 비었네.
L
<laughs> 강비연북로?
L L L
비연호사. 더블 비연코. 오, 더블 비연코.
L
비현실적이네요. <laughs> 이 비연호과.
L
이 비연호과. <laughs> 비연변치 않네요.
L
<laughs> 비연, 비연, 비연치 않네요.
L
비연명하지 마. 비연명하지 마. 너 정말 비연했어.
L
이 마음 비원치 않을게.
L
나성에 가면 편지를 써주세요. <laughs> 나성에 가면 편지를 써주세요.
L
와, 너 진짜 임기응 비연이 좋다 이렇게 해도 되지 않을까? 자, 오늘의 첸 비연 비연동상 있으니 확인 부탁드립니다.
L L
와! 그 강의 대로비연에 있어.
L
일상 속 비언어. 근데 실제로 누가 이거 쓰냐고. <laughs> 나도 안 쓴다 진짜. 예, 하지만 좀, 어, 레이디는 일부러 티내고 싶다. 한번 이렇게 해보세요. 약간 은근히 이제, 어, 커밍아웃을 하고 싶은데 하면서 은근히 너무 막 티내고 싶을 때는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. <laughs> 일상 속 비언어.
잠깐만.
구독해.